자, 안녕하십니까. 월드클래스 진투입니다. 예, 오늘은 서버 이전 D-Day 1일 남았습니다. 예, 1일 남았는데요. 자, 서버 이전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궁금증이 살짝이라도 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혈에서 좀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겠는데요. 어떻게 하느냐, 예, 모를 수도 있어요. 예, 모르는 건 제가 아닙니다. 저도 몰랐으니까. 예, 글씨 보고 할 바에는 차라리 영상 한번 보고 하는 게 가장 현명하겠죠. 예, 10분짜리 영상으로 오늘 만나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하냐. 본캐로 들어가. 그리고 마그마딘을 이동을 해. 마그나딘으로 이동을 해요. <clears throat> 뚜벅뚜벅 걸어가. 어디를 걸어가? 아니면 저 위로 올라갑니다. 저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이동을 해요. 자, 이동하면 여기 보면은 여기 두 마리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가시온 계정 창고가 있고요. 아가시온 캐릭터 창고가 있습니다. 예. 뭘 본다? 계정 창고를 봅니다. 계정 창고. 자, 계정 창고 클릭. 계정 창고 아무것도 없어요. 예, 보시죠. 예. 이렇게 싹 비워야 됩니다. 뭐만? 계정 창고만요. 예. 계정 창고를 싹 비우세요. 예. 뭐 계정 창고 여기도 있죠. 이쪽 계정 창고에 뭐가 있느냐? 지폰석이 이빠이 있네요. 지폰석이 이빠이 있습니다. 일단 계정 창고에 있는 놈을 다 빼요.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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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 계정 창고에 있는 놈 다 빼요. 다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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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예, 없습니다. 자, 현재 그 계정 창고 니겔, 예, 니게리에 있는 거를 계정을 다 뺍니다. 그리고 뭐야, 좀 나와봐라. 안 보인다. 예. 계정 창고지기 마스, 예, 마스에 있는 여기에 있는 것도 일단 다 빼요. 저는 이제 몰랐는데 여기 있는 것도 다 뺍니까? 궁금하시면 빼도 됩니다. <laughs> 예, 빼도 돼요. 예. 계정 창고에 있는 거를 뺍니다. 이런 식으로 싹 빼요. 예. 다 털렸죠. 예, 계정 창고가. 자, 계정 창고가 다 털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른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진투원으로 가보죠. 진원. 진원으로 가죠. 아, 잘 빠지는 우리 진원. 예. 다시 마그마딘이죠. 예, 마그나딘이죠. 예.
모르는 우리 그 아재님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요리가 요 다시 아까처럼 뭐라 했어요 제가? 마스, 예, 마스, 예, 마스를 눌러. 없어. 어? 없어. 당연히 없겠죠. 얘는 계정 창고니까요. 자, 계정 창고는 이 서버 이 캐릭터당 하나만 존재하는 계정입니다. 예, 계정. 탐포드? <laughs> 자, 여기 계정 창고 여기도 없겠죠. 일단 계정 창고에 있는 놈을 다 뺐습니다. 자, 뺀 이유가 뭐냐면 이 계정이 연동이 되는 게 이 네 개의 캐릭터들은 뭐 귀속이 돼 있는 캐릭터라고 하면 돼요. 우리 귀속이란 말이 뭔 말인지 알죠? 예, 근데 계정은 옮길 수가 있어요. 예, 계정은 옮길 수가 있는데 계정은 계정에 있는 캐릭터 6개들로 계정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버 이전을 할 때 그 귀속을 풀어줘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계정 창고에 있는 니겔과 마스에 있는 아이템들을 인벤으로 끄고 와야 돼요. 예. 어디로 끄고 오느냐? 뭐 그거는 뭐 아까 치면은 제가 뭐 잘못했는데 원래는 제가 다시 돌아가서 설명을 하자면 부캐 인벤토리가 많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진투로 다시 들어가서 진투로 다시 들어갈게요. 아까 그냥 설명한다고 그냥 뺐는데 여기 보면은 니켈에 가가지고 아까 제가 뺀 것들 있잖아요. 다시 박아볼게요. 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 야, 이렇게 뺐죠? 그럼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진원으로 가죠. 진원으로 가요. 본 캐릭터가 아닌 다른 캐릭터 부캐로 인벤을 가져오는 게 뭐 현명한 거죠. 예, 이게 현명한 겁니다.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빼. 왜? 기본 캐릭터가 100개씩은 존재하니까요. 싹 빼. 싹 빼버려. 예, 이렇게 빼놔요. 그러면 진투 계정 안에는 계정 창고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예, 아이템이 없습니다. 아이템이 없고요. 지금 현재 테온, 그레이시아, 글루디오, 기란, 데포르조, 디온, 바츠, 아덴, 오렌, 윈다우드, 켈라오레, 크로마, 하딘, 그랑카인, 군터, 이실로테, 시레, 디오, 틴, 안타라스 01, 안타라스 02에 있는 캐릭터들을 싹 지워요. 일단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일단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우리 같은 경우 본다니까. 자, 태온 가요. 네, 태온 가가지고. 일단 어디 갈지 모르니까 일단은 예.
어디 갈지 모르니까 요걸 지워. 진투 지워. 캐릭터 삭제. 삭제를 해. 무조건 지워야 돼, 이거를. 진투 이거 지워요. 예. 지우게 합니다. 일단 나가요. 있죠. 태연 서버 지웠죠. 요 작업 다 해줘야 됩니다. 서버마다 다 돌아다니면서 지금 있는 이 진투 계정이라고 생각하는 이 계정 안에 있는 모든 캐릭터를 지우십시오. 예. 지워야 돼요. 지워. 진투. 예, 지워. 진투 지워. 예. 아무튼 여기서 내 캐릭 찾기를 딱 눌러요. 여기서 내 캐릭 찾기를 여기를 딱 누르면 여기 왼쪽에 서버라고 보이죠. 서버. 예, 서버라고 보이고 여기는 캐릭터 이름이 뜹니다. 예, 캐릭터 이름이 뜨기 때문에 다시 해볼까요? 나는 진투 1, 2, 3, 4, 5, 6 있죠. 그럼 진투, 진1, 진2, 진3, 진4, 진5, 진6 이라고 6개 캐릭터가 있네요. 현재 나는 발라카스의 준비가 돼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우리가 흔히 이제 영구적으로 이제 월드클래스 진투라는 닉네임을 계속 사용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월드클래스 진투를 나중에 공짜로 바꿀 수 있는 닉네임권을 얻어야 돼요. 이거는 꼼수인데요. 예, 이건 다들 이렇게 쓰고 해야 돼요. 어떻게 하느냐? 자, 현재 진투 계정은 있고요. 다른 부캐 계정을 가져옵니다. 예. 그러기 전에 혹시 자신의 닉네임이 정확히 자기가 모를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지같이 해놨으면은 이제 큰일 났습니다. 예. 캐릭터 장르가 정확히 월드 클래스 진투, 월드 클래스 진투, 예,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고, 예. 그 다음 뭐라냐, 계정을 바꿔요. 태연 서버. 이 계정은 제 계정이 아니고 다른 부계정입니다. 다른 부계정으로 로그인을 다시 한 다음에 태원 서버부터 뭘 하느냐? 자, 태원 서버 들어가겠습니다. 태원 서버 들어가자마자 제가 어디로 이동할 건지에 관련돼서 경로가 지정이 됐다면 그 서버에서 자신의 닉네임하고 똑같은 닉네임을 만들어 놓습니다. 예. 여기도 월드 클래스라고 되어 있네요. 태원 서버는 월드 클래스. 예, 월드 클래스. 혹시 모르니까 게임 생성을 해봐서 만들어 볼게요. 월드 클래스 진투. 요거 그냥 쓰니까 복사기예요. 복사기. 오케이. 행성 만들어졌네요. 월드 클래스 진투가. 예. 월드 클래스 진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왔다가 들어왔다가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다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캐릭 선택하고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월드 클래스 진투. 예, 확인되셨나요? 여기 오른쪽에 왼쪽에 월드 클래스 진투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예. 그러니까 즉 진투가 만약에 태온 서버로 이전을 하게 되면은 뒤에 월드 클래스 뒤에 골뱅이가 붙는 거죠. 예, 골뱅이. 예. 골뱅이가 되는 닉네임 공짜로 받기권, 예, 꼼수입니다. 다음으로 할 일이 뭐냐면요. 여기 가가지고 상점에 갑니다. 예, 상점에 가셔가지고 특별 상점에 가셔가지고 추천 패키지에 있겠죠. 예, 추천 패키지에 가시면 서버 이전권이라고 보입니다. 이 서버 이전권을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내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까지 이걸 이거 보시면 27일, 야, 27일이니까 내일이에요. 지금 오늘이 27일이니까 오늘입니다. 오늘 27일 11시 59분까지 구매를 해야 돼요. 예, 요거를 눌러가지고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옵니다. 예, 사지게 된다면 이렇게 되고, 모두 동의합니다를 누르고 어디 서버로 갈 건지 딱 정하는 거죠. 데포르주 갈 거면 데포르주 가고 확인을 누르면 사지게 되겠죠. 예, 구매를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디를 눌러가지고 구매를 누르면은, 예, 말고 그랑카인 간다 이렇게 가고, 파츠 간다 확인 누르고, 디온 간다 확인 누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구매는 내일 27일, 예, 오늘 27일 11시 59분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27일 11시 59분까지, 예, 구매를 하시고, 이거를 이제 쓰는 거는 딱 이걸 사게 되면 인벤토리로 딱 들어오게 되거든요. 인벤토리로 딱 들어오게 되는데, 인벤토리에서 이렇게 딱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쓰는 기간은 28일 새벽 12시 반까지입니다. 그러니까 30분 내로 이걸 다 써야 돼요. 예. 안 쓰면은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쓰게 되면 뿅 하고 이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전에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계정 창고에 있는 걸 비워 놓으시고, 더불어서 2차적으로 닉네임권을 공짜로 얻으시려면 아까 같이 닉네임도 다른 계정으로, 다른 계정이에요. 본계정 말고요. 다른 계정으로 가셔가지고 지금에 있는 본계정에 있는 자신의 닉네임들을 다 생성을 해놓고, 뭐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어디로 갈지 몰라가지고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그렇게 된 거고, 어디로 간 거 정해졌다면 그 서버에서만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그 서버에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돌아오셔가지고 이거를 쓰면 되죠. 예, 이전권을 쓰면 됩니다. 그 쓰는 그 기간은 28일 12시 30분입니다. 예, 28일 12시 30분까지 써야 되니까 구매하실 때도 정말 잘 눌러야 됩니다. 예, 삑사리 나면 큰일 나요. 이상가족 바로 생기는 거죠. 예, 이거 눌러가지고 뭐 우리는 모두 글루디오로 간다 막 했는데 어떤 사람이 막 술을 취해갖고 글루디오? 글루디오 하다고 그리시아? 이거 눌러가지고 그냥 눌러갖고 그레시아로 혼자 뻥 해갖고 왜 안 와? 어? 아니 니들 왜 안 오냐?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누를 때에 정말 잘 눌러야 됩니다. 예, 그게 바로 서버 이전입니다. 예.
Shut down.